네, 여러분 안녕하세요. 반갑습니다. 유히TV의 유히입니다. 오늘은 제가 경단 옆에 자고 있는 유희라는 콘텐츠를 가져왔습니다. 되게 파랑파랑하고요. 이거는 뻔히 출처로 한번 해보았습니다. 그림을 되게 못 그리는데 <laughs> 어쨌든간 여러분 경단 옆에 자고 있는 유히TV 정말 정말 <laughs> 사랑해주시면 감사하도록 하겠습니다. 말할 게 없네. <laughs> 제가 또 영상 열심히 올리도록 노력하도록 하겠습니다. 되게 색감이 가장 잘 표현돼 있고요. 예쁜 것 같아요. 자, 그럼 여기서 마치도록 할게요. 그럼 여러분 모두 안녕.